안녕하세요 여러분, 김다람입니다. 오늘의 워싱턴 포스트 1면 어디 한번 볼까요? 오늘은 10월 19일 수요일입니다. 자, 그럼 첫 번째 기사부터 볼게요. 대선 이야기죠? Poll, advantage clear for Clinton. 설문조사, 클린턴 강세 의심할 여지 없어. 이렇게 나왔어요. Surveys in 15 battleground states. 격전의 주 15곳의 설문조사 결과 Trump's path to 270 electoral votes has narrowed. 여러분, 이 표현 아세요? Path has narrowed. Trump's path to 270 electoral votes. 트럼프가 270표를 득표할 가능성이 희박하다. 이 사람의 입지가 좁아졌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여기 옆에 보시면은 이렇게 주들이 쫙 있고 뭐 클린턴이 몇 포인트로 리드 앞서고 있고 이런 얘기가 나와 있는데요. 사실 이 poll도 이 설문조사도 어젯밤에 이루어진 거잖아요. 오늘 아침에 CNN에서 보니까 여기 뭐 애리조나 이런 항상 공화당을 찍던 애리조나 같은 주에서도 클린턴이 5% 앞섰다 이런 얘기도 나오더라고요. 오늘 밤에 굉장히 재밌는 debate를 보게 될 것 같아요. 그쵸? 자, 그리고 밑에 보면 워싱턴 포스트에 또 이렇게 아니야 그래도 우리는 그래도 중립을 지키려고 노력해 이런 노력이 보이는, 그래도 클린턴이 이러면은 조심해야 된다 이런 얘기가 써 있어요. Among young black activists, Clinton can be a tough sell. 젊은 운동권 흑인 유권자들은 클린턴이 설득하기 어려울 듯 이렇게 나왔어요. 그쵸? 자, 여러분 이게 무슨 얘기인지 한번 조금 더 자세히 들여다볼게요. 자, 기사 본문을 가져왔습니다. Turnout among African Americans under age 30 spiked from 49% in 2004 to 57% in 2008, but it dipped to 53% in 2012, according to Census Bureau data. 자, 30세 미만의 흑인 유권자 투표율이 2004년에는 49%로 2008년에는 57%까지도 올라갔었는데 2012년에는 53%로 내려갔다 이런 얘기예요. 근데 더 큰 문제는 여기 있습니다. While 43% of Obama supporters under age 40 were very enthusiastic about him in 2012, just 24% of Clinton supporters under age 40 feel the same way about her now, according to September averages of Washington Post. 야리야리야. 2012년 40세 미만의 오바마 지지자들은 그에 대해서 나는 굉장히 열정적이다라고 40%, 43%의 사람들이 그렇게 대답을 했대요.
그런데 그에 반해서 지금은 40세 미만 클린턴 지지자들한테 물어보면 24%만이 같은 대답을 한다는 거죠. 그럼 나머지는 뭐예요? 그렇게 열정적이지 않고 트럼프보다는 얘를 찍긴 해야겠다 막 이런 사람들, 혹은 그냥 난 민주당이니까 얘를 찍겠다 이런 사람들인 거죠. 지금 설문조사 이런 게 굉장히 힐러리한테 강하게 나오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선거 당일날 사람들이 나타나질 않으면 끝장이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자, 그러면 왜 사람들이 클린턴에 대해서 열정적이지 않은지 한번 봅시다. 1번으로 돌아와서 보면요. I just don't want the first woman president to be elected because the other person sucks. But that's where I think we are. 굉장히 강한 발언을 했네요. 첫 여성 대통령이 그저 상대방이 구려서 당선되길 바라지 않는다. 근데 오늘날 우리는 딱 그 꼴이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그쵸? 이런 이야기가 왜 나오냐면 사실 힐러리나 민주당 자체가 흑인 유권자들의 표를 너무 당연시하지 않았나 이런 자아성찰이 이루어지고 있고요. 흑인 유권자들도 요즘 들어서 우리한테 제일 중요한 이야기는 Black Lives Matter, 경찰의 너무 심한 폭력 이런 얘기인데 솔직히 힐러리가 대선 중에 그런 얘기를 얼마나 했냐 이런 소리예요. 자, 그러면 모술 탈환 작전은 어떻게 되고 있나 봅시다. Signs of a tough fight ahead for Mosul. 모술 전투 앞으로 쉽지 않을 듯 이렇게 나왔어요. Iraqi army Kurds clear villages of booby traps and other weapons. 이라크 군과 쿠르드 전사들 위장폭탄 및 기타 무기 철거 작업. 여러분, 어제도 제가 이 booby traps 때문에 모술 탈환 작전이 굉장히 어려워지고 있다 이런 얘기 했었죠. 자, 이 지도를 보시면은 지금 모술에 한 12마일 정도 남아있는데 이 변두리에 있는 외곽 지역에 있는 조그만 마을들에다가 지금 굉장히 많은 폭탄들을 숨겨놓고 아니면 이렇게 약간 게릴라전처럼 해놓은 이런 모습이 보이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계속 전진하는 게 생각보다 어렵다 이런 얘기거든요. 봅시다. They loaded a Volkswagen with explosives and secreted remote detonated bombs into the road's median strip. 폭스바겐에다 폭발물 실어두고 기다리고 고속도로 중앙분리대를 원격 폭파하고 있다. They burned tires and dug large tunnels under houses to obscure their positions. 타이어도 태우고 냄새나고 잘 안 보이도록 하려는 거죠. 그리고 집 아래에다가 큰 터널을 뚫어서 숨어 있기도 하고, 그리고 they placed a crude mortar launchers on the road's shoulder pointed in the direction of any approaching force. 길가에다가 박격포를 설치해서 접근하는 적군이 어디에서 오든지 얼마든지 쏠 수 있게 준비를 해놨다 이런 얘기예요.
자, 그럼 오늘의 In the News 부분을 봅시다. The Nation에 보면 In Flint, Michigan, the public schools are failing to provide meaningful services to the city's lead poisoned children, a suit alleged. 자, 플린트 미시간에서 올해 초에 식수에서 납이 검출돼가지고 비상사태였던 거 기억하시죠, 여러분? 자, 이 지역에서 납 중독인 학생을 지원하는 노력이 부족하다고 공립학교에 소송을 걸었대요. 그 소송 내용이 무엇인고 하니 여기 본문을 가져왔습니다. The complaint filed in U.S. District Court in the Eastern District of Michigan argues that Flint public schools are not meeting their obligation to screen lead-exposed children for disabilities. 자, 납성분에 노출되었던 학생들이 인지 발달 장애가 있는지 그 여부를 확인하지 않았고요. Or provide services and interventions that could make a difference in their ability to learn. 자, 학습 능력에 크게 영향을 줄 수 있는 서비스 혹은 이렇게 중간에 이렇게 개입해가지고 이 학생한테 다른 방식으로 공부하게끔 이런 지원을 전혀 하지 않았다. 그래서 이 아이들이 문제가 있을 수도 있음을 잘 인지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거기에 맞는 절차를 따르지 않았다는 이런 내용의 고소장이라고 합니다. 그렇고요. 그리고 유럽에서는 Europe stepped up efforts to reverse the flow of migrants by pressuring countries in Asia and Africa to take more people back. 여러분, 이거 한국에 계신 분들도 조금 귀 기울여 볼 만한 뉴스인 것 같아요. 유럽에서 유럽행 난민의 행렬을 줄이기 위해서 아시아랑 아프리카의 국가들에다가 난민 수용을 늘릴 것을 요구했대요. 사실 우리나라는 탈북민들을 돕는 게 우선시되기 때문에 이런 난민 수용은 거의 생각을 안 하잖아요. 이번에 유럽이 이렇게 수용을 요구를 하기 시작함으로써 한국에도 아마 이런 시리아라든지 이런 중동 지역의 난민에 대한 경각심이 조금 더 올라가지 않을까 생각이 되네요. 아마 이거랑 관련된 기사는 앞으로도 계속 쭉 나올 거기 때문에 깊이 들어가진 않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의 일면 어떠셨어요? 저는 사실 오바마, Mr. and Mrs. 오바마가 이렇게 예쁘게 차려입고 기쁘게 웃고 있는 이런 사진이 실린 일면이 딱 처음 봤을 때 기분이 되게 좋았는데 여러분은 어떠셨을지 참 궁금합니다. 아, 어제 피드백을 굉장히 많이 주셨어요. 여기 유튜브에도 주시고 미스 USA도 주셨는데 여러분의 피드백 저한테 굉장히 큰 도움이 됩니다. 어떤 게 좋아요, 뭐가 궁금해요 이런 말 계속 해주시면 제가 앞으로도 계속 제 비디오에 변화를 주는 기준으로 삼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오늘 debate 하는 날인 거 잊지 않으셨죠? 마지막 대선 후보 debate입니다. 트럼프는 아마도 뭐 힐러리한테 뭐 네가 또 이런 식으로 FBI랑 짜고 쳤지, 아니면 우리 유세장에다가 사람 보냈지, 이런 얘기들이 아마 나올 것 같고, 힐러리는 너는 이렇게 헛소리하고 다니면서 우리나라는 뭐 민주주의도 아니라는 식으로 말하고 다녔지, 이 많은 여자들 다 성희롱했다며, 이런 식으로 좀 막장 드라마가 될 것 같긴 하지만 그래도 마지막 debate인데 좀 중요한 이슈들, 이런 세금이라든지 대외 다른 나라들이랑 어떻게 무역을 할 건지 이런 얘기가 좀 더 나왔으면 좋겠어요. 그쵸? 오늘 debate는 동부 시간으로 9시, 서부 시간으로 6시, 한국 시간으로 아침 10시에 진행됩니다. 여러분 꼭 보시고 어떤 얘기가 좋았어요, 이건 도대체 무슨 말이에요, 이런 것도 코멘트로 남겨주시면 제가 다음 날이나 그 다다음 날에 간단한 설명을 넣도록 할게요, 여러분. 자, 그럼 좋은 하루 보내시고 debate도 재밌게 보십시오, 여러분. 저는 내일 다시 일면 들고 돌아오겠습니다. 모두 안녕.